아, 저는 근데 그동안에 이 국적법 바뀐지도 몰랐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게 이제 유승준 씨 때문에 바뀐 거예요?
음.
네, 맞습니다.
그죠, 유승준 씨.
이
네.
네.
국적법 아까 단군이라고도 표현을 <laughs> 네, 당, 네, 문익점 단군이라고도 사실 표현을 해주셨는데
문익점이에요, 문익점. 병역의 문익점. 유니, 유승준 씨는 정말.
네.
네.
이 국적법 이 개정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 분이 이 스티븐 유, 유, 유승준 씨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스티브요. 예, 예.
이천이 년도에 유승준 씨 병역 기피 사건이 굉장히 이 연예계를 뒤흔들었었는데요.
음?
이천일 년도에 병역 그 입영, 그러니까 입영 직전에 유승준 씨가 이 연예 활동을 위해서 일본으로 출국을 했어요. 그리고 출국을 한 다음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 미국 시민권을 취득을 합니다. 취득을 하고 나서 그다음
갑자기요? 원래 갖고 있었던 거 아니고?
네, 아니죠.
그러니까 취득을 하고
음.
아.
나서 그 다음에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하면서 병역을 기피합니다. 근데 저도 이때 학생이어서 너무 기억이 나는 게 그때 뭐 바른생활 청년이었나요?
아하. 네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예능에 출연을 할 때마다 저는 군대를 갈 겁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요.
뭐 저는 뭐 병역을 이행할 겁니다. 이런 이미지로 굉장한 인기를 얻었었던 기억이 나요.
음.
어.
그래서 저도 어린 나이에 되게 충격을 받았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많은 이 남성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얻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었죠.
음.
음.
유승준 씨가 정말 군대 빼려고 열정 하나는 정말, <laughs> 열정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런 노래도 있지 않았나요, 열정?
예.
있었던 것
네.
어.
같은데?
이 세상의 열정은 정말, 예.
어.
네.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현재 대한민국에서 원정 출산을 통해서 이제 병역을, 자녀 병역을 기피하려면은 출산한 아이가 추후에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 국적법이
음.
음.
개정돼서 이게 이제 불가능한 상황.
아, 불가능해요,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국적법이 어떻게 개정됐냐면 외국에서 이제 직계 존속 부모가 외국에서 영주할 목적 없이 체류한 상태에서 어, 출생을 한 자는 국적을 이탈하고 싶으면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싶으면 반드시 병역 의무를 어, 이행한 뒤에만 그걸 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한. 네.
이렇게 개정이 됐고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일반 유학생이나 뭐 재외 공관원, 상사 주재원 이런 분들도 다 이 대상이 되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 위헌이라는 그 신청까지 위헌 심판을 해달라는 신청까지 했었는데요.
아.
올해 삼월에 그 헌법재판관 여덟 명 전원 만장일치로 이거는 합헌이다. 이렇게
음.
아.
결정이 나왔습니다.
네네. 어쨌든 뭐 그 유승준 씨가 이제 뭐 그 일로 이뤄져서 이제 뭐 군 병역 뭐 이렇게 원정 출산 이런 게 좀 어려워졌으니까 너무 노화 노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여러분들이.
음.
네.
워낙 좀, 좀 이런 거에 민감하죠.
민감해요.
네네.
네네.
민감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댓글도 보니까 뭐, 예, 뭐 맞아요.
네.
출산 육아는 같이 해야죠라는 글도 있고요.
음.
음,
네, 제발 일 개인의 사생활에 신경 좀 끄자라는 분도 계십니다.
음, 그렇죠.
예, 개인 일이잖아요. 네, 그렇게까지
네.
근데, 근데 솔직히 황영진 씨도 이제 약간 군 병역 이거 얘기만 나오면 되게 톤 올라가고
네. 아, 저
어.
흥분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많이 민감해.
병역 비리는 정말 화가 납니다.
어,
네.
어.
무조건이에요. 안영미 씨 만약에 향후 이십 년 뒤에 만약에 했다. 찾아가서 제가 안영미한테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군대 보냈마!
아.
어?
<laughs>
얌마! 이렇게 할 겁니다. 진짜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보내겠습니다.
네.
꼭 여러분들. 네. 어쨌든 안영미 씨 만삭인데 순산하시기 바라겠고 영미야 라디오스타 이제 나가도 되지?
네. <laughs> 네, 아무쪼록 건강한 출산 좀 기원하겠습니다.
네.